무게 인증하겠습니다. 보일라네 이거. 이거 안 찍히네. 남자 말 맞아요. 저 양심가 하겠습니다. 15. 선생님 중간에 시간 한 번씩만 이야기 말씀 좀. 그 다음 이제
15초로 했어?
네.
가?
예.
15초 전. 10초. 5, 4, 3, 2, 1, 고! 3개. 하나, 둘, 셋. 채투바. 하나, 둘, 셋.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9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채투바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아홉.
이제 12개. 아직 5분 남았어.
왜 많이 남았어요? 아씨.
<laughs> 12개.
아니 이게 3분.
<laughs> 빨리 해. 12개. 나눠서 해도 되고 한 번에 해도 되고. 한 번에 하자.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개. 하나, 둘,
아, 타임이 너무 길어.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제 15개.
Last, last.
15개. 아직 3분 남았어.
15개, 15개, last, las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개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창록이 밥 먹으러 갔나 보네.
네?
창록이 밥 먹으러 갔나 보네.
어, 그런 것 같아요.
11, 12, 13, 14, 15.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빨리 해. <laughs> 빨리 해.
몇 분 남았어?
1분.
아,
5개 빨리 끝내.
너무 많다.
5개 끝나고 빨리 Thruster 해야지. 12, 13, 14, 15. 아직 시간 남았어. 아직 시간 남았어.
얼마 남았어, 형님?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초 남았어. 10초. 10초 남았어. <laughs> 일곱, 여덟, 5초, 아홉, 열. 그만.
오케이. Nice, nice. 밥 먹읍시다.
딱 100개 했네. 딱 100개.
오케이. 와.